자, 혹시 조금만 더워도 얼굴이 빨개지고 메이크업을 짙게 해도 얼굴에 붉은기가 커버되질 않아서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실제로 단순히 얼굴이 잠깐 빨개졌다가 가라앉는 안면 홍조도 있지만, 만약에 달아오른 얼굴이 계속해서 지속이 되거나 피부도 민감하게 바뀌는 것 같거나 아니면 붉은 것뿐만이 아니라 뭐가 자꾸 나는 것처럼 피부가 안 좋아지는 것 같다면 주사증일 수가 있습니다. 일반 홍조와 다르게 주사증은 얼굴에 발생하는 만성 염증과 그리고 이에 의해서 혈관이 확장이 되면서 발생하는 질환인데요. 또 코, 뺨 주위에 붉은 홍조가 나타난과 동시에 염증이 동반되면서 농포나 구진과 같은 여드름성 병변이 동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심각한 경우에는 혈관 확장증이 동반이 되면서 모세혈관이 만성적으로 늘어나 버려서 피부 속에 있는 작은 혈관이 피부 위로 보이기 시작하는 것은 물론이고 피부 표면이 변형되는 상황까지 올 수가 있죠. 그러다 보면 염증 때문에 피부 속도 다 불타고 나면 이제 피부 겉에도 불타면서 건조하고 예민한 피부로 바뀌면서 계속해서 피부염과 여드름이 나는 만성적인 상황이 오게 됩니다. 자, 여러분, 주사증은 초기에 제대로 관리만 한다면 충분히 조절할 수 있는 피부 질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얼굴이 자주 붉어지고 붉음증이 점점 더 심해지는 느낌이 든다면 절대 참지 마시고 피부과에 내원을 해서 일단 자세한 진단부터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